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개 이미지 스뱅크 인사이트 김재현 기자 구글 코리아가 여름 방학과 휴가를 활용해 코딩 공부를 시작하고자 하는 이들을 위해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온라인 무료 코딩 수업 코딩 야학 프로젝트 사기 모집을 시작한다. 16일 구글코리아에 따르면 코딩야학은 구글코리아와 생활코딩이 함께 진행하는 무료 코딩 교육 프로젝트다. 코딩야학은 혼자서 코딩을 공부하는 이들을 응원하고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한 멘토링 및 단체 스터디 학습 등을 지원하고 있다. 2017년 6월 1일을 시작으로 올해 1월에 진행된 3기까지 총 5만 1천여 명이 코딩 공부를 함께 했다. 오는 8월 1일부터 시작되는 코딩야학 4기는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된다. 먼저 코딩의 기초부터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한 생활코딩의 대표 온라인 수업인 외관이 진행된다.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컴퓨터와 인터넷, 웹 그리고 코딩이 무엇인지에 대한 교양을 넓히고 완벽하게 동작하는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 총 35개의 동영상으로 구성된 웹원 수업은 총 4시간 분량의 내용을 10일에 걸쳐 공부하는 코스로 진행된다. 공지는 빅데이터, 블록체인 등 다양한 분야의 현업 엔지니어로 구성된 코딩 약학 조력자들로부터 온라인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다른 학우들과도 교류하며 함께 학습할 수 있다. 이 제공 구글 코스가 끝난 뒤에는 온라인 수료식을 통해 모든 강의를 듣고 학습을 완료한 학생들에게 수료증을 증정할 예정이다. 또한 학생들이 이번 코스에 이어 자신의 레벨에 맞는 추가 학습을 진행할 수 있도록 후속 동영상 강의들을 생활 코딩 웹사이트에 무료로 제공한다. 이미 코딩에 대한 교양이 있는 학생들은 별도의 프로그램인 프로젝트 트랙을 통해 본인만의 코딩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 필요한 경우, 코딩 야학의 조력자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프로젝트와 별개로 다양한 분야에 대한 기술적인 질문이나 진로에 대한 상담도 받을 수 있다. 신청은 7월 16일부터 코딩 예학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다. 초등학교 고학년 이상 코딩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며, 초등학생의 경우 선생님이나 부모님 등의 가이드가 필요할 수 있다. 코딩 야학의 기초 수업은 오늘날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웹을 기반으로 하는 학습이기 때문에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블록체인, 빅데이터, 게임과 같이 다른 분야로 나아가려는 사람에게도 부담되지 않는 시작점이 될수 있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g i g 이미지 스뱅크 코딩 야학 프로젝트를 진행해 온 Please 생활 코딩의 이고잉은 코딩은 기계를 더욱 자유롭게 다루는 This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며 기계를 general. 자유롭게 다루는 This 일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커지는 상황에서 그 출발점에 서 있는 분들에게 코딩 야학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과정이 고통스럽지 않고 재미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구글 코리아 홍준성 엔지니어링 총괄 디렉터는 벌써 사기를 맞게 되는 코딩 야학은 코딩에 대한 심리적 벽을 없애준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한다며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가하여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를 배우고 또그 과정에서 생각의 틀을 키우며 창의성을 기르는 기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2017년 6월에 처음 시작된 코딩 야학 프로젝트는 현재까지 3기에 걸쳐 총 5만 1천여 명이 참여했다. 특히 이기 때는 국내 10개 도시에서 오프라인 강의가 진행되었으며 졸업생들을 위한 해커톤이 진행되면서 큰 호응을 얻기도 했다.